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기아 올뉴K7 차량입니다. 이제 비노출 엠비언트로 시공을 했고요. 비노출 엠비언트니까 엠비언트 자재가 외부에서 전혀 보이지 않죠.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자, 차량에 시공된 엠비언트는 부천 글로우 팩토리에서 개발한 액티브 무빙 엠비언트 글로우 모션입니다. 이제 글로우 모션 버전 2고요. 자, 이제 도어를 열 때 반응하는 도어 열림 반응 무빙 모션이고요. 2열 풋등은 얘는 이쪽, 쟤는 저쪽, 앞에 건 저쪽, 이런 식으로 다 따로따로 이렇게 같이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따로 제어가 되고요. 기본 시공 부위는 문짝 4개, 대시보드 2개, 핸들 버튼 연동 이렇게가 기본이고요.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는 풋등 4개, 그리고 여기 도어 하단 수납 4개, 그리고 어플 기능 추가하셨고요. 어플 기능은 추가하신 게 좋아요. 그리고 이벤트 기간에 예약을 해주셨기 때문에 문짝 4개 시뮬레이터 방음 서비스 제공됐습니다. 깜빡이를 켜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쭈르륵 쭈르륵 쭈르륵, 반대쪽 깜빡이 쭈르륵 쭈르륵 쭈르륵. 자, 지금은 이제 온도 반응, 얘는 이제 에어컨 반응이죠. AC 어디니? AC 누르면 이렇게 에어컨 반응. 차마다 에어컨 히터에 반응하는 차가 있고 온도에 따라서 반응하는 차가 있어요. 올뉴 K7은 이렇게 에어컨 히터에 반응을 합니다. 그리고 기어를 바꿨을 때 반응하는 무빙 모션입니다. 기어를 지금 후진으로 바꿨죠. 다시 시동 걸었을 때 점등되는 스타트 세리머니. 후진 바로 넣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세리머니 치고 있고요. 핸들링, 이렇게 핸들 돌렸을 때 반응하는 무빙 모션, 다시 파킹. 그리고 이렇게 이제 차량 기능에 반응하는 무빙 모션을 어플 기능을 추가하신 분들은 어플 통해서 이런 컬러를 다 바꿀 수가 있어요. 시동을 걸었을 때나 껐을 때, 뭐 start ceremony, goodbye ceremony 전부 다 어플을 통해서 다른 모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플 기능 추가하는 거는 무조건 해야 돼요. 어플 기능이 추가한다고 해서 비용이 많이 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추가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글로우 모션 무빙 엠비언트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